이번에 나온 비스트이스트 구는 이슈가 없어도 클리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슈가 있으면 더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나한테 이슈가 없더라도 빌리기를 통해 가져오면 되고 이때 이슈는 육라즈의 피무를 장착한 것이 가장 좋지만 없으면 피증을 빌려도 충분합니다. 조합은 무공비, 호루라기, 시계의 쿠키는 이슈, 미플, 바궁, 담비, 스냅을 사용합니다. 미플은 육초코를 사용하고 비스킷은 쿨타임이 좋습니다. 스페셜 쿠키는 비스킷은 쿨타임을 사용하고 토핑은 스킬을 빨리 굴리고 싶으면 쿨타임 힐량을 늘리고 싶으면 라즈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바궁은 육라즈를 사용하고 비스킷은 피무가 좋습니다. 구 십오는 칼이 없기 때문에 빌드는 없고 그냥 삼 일로 버티면 딜러가 잡아주는 식입니다. 그럼 다들 성불하세요.
잠시 쉬는 게 어때? 무로 돌아가리라. 잠시 쉬는 게 어때? 잠시 쉬는 게 어때? 돌아가리라.
날개를 펼쳐라.
잠시 쉬는 게 어때? 잠시 쉬는 게 어때?
날개를 펼쳐라.
돌아가리라.
생명의 수호자가 되어.